태현이 형.
야, 나중에 나 보여줘라, 보내줘라.
그래요. <laughs> 어때요, 기분이?
기분이?
응.
글쎄. 대사는 별로 없지만 그 맡은 바 임무를
응.
수행하겠어.
최고, 최고.
살짝 떨리네요.
아, 예. 되게 FM도 얘기하시네요. <laughs> 교과서인 줄. 모모 누나.
들어주세요.
그냥 하는 거죠, 뭐. 인사하고 끝?
아, 네, 끝입니다.
그럴 줄 알았어. 초롱 누나, 기분이 어떠신가요?
긴장을 토할 것 같아요.
웰컴. 억지 웃음 오지고요. 억지 웃음 오지고요. <laughs> 찐 텐션입니까? 찐 텐션입니까?
그럼.
어떠신가요?
아, 촬영 중이에요? 음, 시간이 좀 부족하네. <laughs>
저런.
통일은 뭐 저도 뭐 됐으면 좋겠는데.
네, 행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석해 주신 여러분 감사의 말씀 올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네, 한수경 기자였습니다.
쟤 또 왔네?
대답하라고!
되게 흐리다. 어때요?
응? 생각보다 높진 않다.
여기 불쌍해서?
예전에 많이 찍었는데.
못하지?
전 야가 아닌데요.
뭐라고?
전 야가 아닌데요, 아저씨.
정다솜.
정다솜입니다.
그래, 정다솜.
아빠 딸 정다솜입니다.
그래, 내 딸 정다솜 집에서 노래하지 말라고!
네. 아빠가 코인 노래방 할 돈 1,000원만 주시면 안 돼요? 요즘에 용돈 안 주시잖아요.
어서와요. 웰컴 형사. 스마일 우는 거 찍어놔야지. 스마일. 에, 에, 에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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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 사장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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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 사장, 이거 참.
아니, 제 사진 하나 찍어줄게 내가.
호근이 형.